이 보훈의 달이라 하는 것은 우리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을 생각하고 기리는 것. 그래서 우리는 6월 6일을 그렇게 정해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6월 6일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수많은 선진들이 피를 흘린 것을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냥 단순히 기억이 아닙니다. 이 날을 생각하며 우리는 적어도 세 가지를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 하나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감사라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에요. 그래서 저 사람 인격, 그러면 그 인격이 훌륭하다 그러면 감사가 빠진 인격은 절대로 훌륭한 인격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근간을 이루는 것은 감사가 기본이 될 때만이 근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가장 기초되는 것이고 기본되는 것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다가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에서 나병 환자 10명을 만나요. 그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에게 소리치면서 우리를 치료해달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들 10명을 치료했는데 딱 한 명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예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 한 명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리 말씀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는 이 말씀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감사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오늘 내게 주어진 책임을 성실히 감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업을 맡기든 아니면 내가 교수를 하든 교사를 하든 사업장에 있든 회사에 다니든 목사를 하든 그 어떤 것을 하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에 대하여 책임감 있게 성실히 감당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은 선하신 분으로 인정하는 것이고 내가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반드시 우리에게는 힘을 갖게 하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나에게 주어진 힘을 미래의 생명을 준비하는 데 쓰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한 레위인으로 인하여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가 같은 동족끼리 싸움을 했습니다. 11지파가 똘똘 뭉쳐 힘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 한 지파가 결국 싸우게 되는데 거기서 3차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전쟁, 두 번째 전쟁, 세 번째 전쟁에서 결국은 어떻게 됐냐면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전멸했습니다. 씨를 말렸단 말이에요. 저들이 결국 후회해요. 아니, 왜 우리가 전쟁을 해서 내 동족인 베냐민 지파 하나가 완전히 전멸됐으니 이제는 더 이상 저들이 씨가 말랐으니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서 그들이 의논하기 시작해요. 그랬더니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번에 미스바에 모이라고 했는데 안 모인 사람이 있더라. 야베스 길르앗에 사는 사람들 한 사람도 오지 않았더라. 그래서 저들을 다 죽이자. 12,000명을 용사를 보내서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다 사람 죽이고 심지어는 어린아이까지 죽였는데 살린 사람은 누구냐면 한 번도 결혼하지 아니한 처녀들만 400명을 딱 놔뒀어요. 왜? 그 400명을 가지고 이제 베냐민 지파 대를 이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결국은 힘으로 모든 것을 다 내가 목적하는 바를 이루고 그래서 힘을 더 쌓기를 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힘이 우리에게 작은 힘이나 큰 힘이나 주어질 때마다 예수님 방법을 쓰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그리고 결국은 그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교회가 힘이 주어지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 그 힘을 그렇게 쓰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쓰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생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그분들이 힘이 주어졌을 때 죽는 데 썼기 때문에 오늘 이 교회가 존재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죽는 게 만만치가 않은 거라. 쉽지 않은 거라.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마. 절대로 이게 불가능한 걸 주님이 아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세 번씩이나 나타나서 그들과 직접 대화하시고 먹을 것을 같이 먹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어디로 갔나요? 다시 일터로, 다시 바다로, 다시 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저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들에게 충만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그냥 스쳐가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반드시 성령 충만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받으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받아야 돼요. 그래야 그때야 비로소 내게 주어진 작은 힘이든 큰 힘이든 죽는 일에 쓰는 거예요. 죽는 일에 썼을 때, 죽는 일에 내가 죽으면 결국은 생명이 살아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주어진 힘을 예수와 같은 방법으로 쓸 수 있는 것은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우리는 사모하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도 여러분들이 함께 나오셔서 성령 충만을 함께 사모하시고 기도하시고 말씀 듣다가 성령 또 충만함을 얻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